그리스로마신화 13 디오니소스. 디오니소스는 포도주의 신이고 다산과 풍요의 신이다. 또한 그는 죽었다 다시 살아난 신으로서 부활의 신이자 잔인함과 즐거움이 공존하는 도취와 쾌락의 신이다. 헤라는 제우스의 내연녀인 세멜레를 무척 미워하였다. 헤라는 세멜레에게 복수하기 위해 유모로 변신하여 세멜레로 하여금 자신의 애인이 정말 제우스가 맞는지 의심하도록 만들었다. 속임수에 넘어간 세멜레는 제우스에게 본 모습을 보여달라고 부탁했고, 제우스가 신의 모습을 드러내자 임신한 세멜레는 공포에 떨며 그 광채에 타 죽어버린다. 제우스는 타 죽어버린 세멜레의 자궁에서 디오니소스를 꺼내 자신의 허벅지에 꿰매넣고 기르다 날이 찾아 출산하였다. 어머니가 둘인 자라는 별명이 여기서 생긴 것이다. 디오니소스에게는 실레노스라는 스승이 있었다. 스승을 잘 돌봐준 리지아의 왕 미다스에게 소원을 말하라 하자 미다스는 자신의 손이 닿은 것은 무엇이든 황금으로 변하게 해달라 했다. 미다스가 음식을 먹기 위해 손을 대는 순간 음식은 황금으로 변해버렸고 자신의 부하와 딸마저 황금으로 변하고 말았다. 미다스는 디오니소스에게 자신의 소원을 없애달라고 애원했고 미다스에게 팍톨로스 강에 몸을 씻어라 하였다. 이 이야기가 유명한 미다스의 황금손 이야기이다.